광명 우승급 제십이 경주, 이제 우승급에서의 마지막 경주가 되겠습니다. 책임선두 사 번 주석진, 안쪽 일 번 유근철, 바깥쪽 육 번 김경갑, 삼 번의 박철성 선수와 바깥쪽 칠 번 이진원 선수, 그리고 오 번의 김시우 선수 뒷자리, 이 번의 조봉철 선수입니다. 빠르게 앞쪽으로 몰리고 있는 선수들입니다. 사 번의 주석진 선수 뒤로 일 번과 육 번의 자리싸움 속에 긴거리 승부 강자 이 번 조봉철도 앞으로 나갑니다. 바깥쪽으로 육 번의 김경갑 선수가 사 번 주석진 선수에게 선두 자리를 요구합니다. 앞쪽 날이, 앞쪽 자리 내주는 사 번의 주석진, 육 번이 선두가 되자 조봉철 선수가 올라와서 조봉철 선수가 선두가 됐습니다. 사 번의 주석진 선수가 다시 한 번 더 자리를 바꿔봅니다. 바깥쪽에서 이 번과 육 번 사이 들어가는 사 번의 주석진, 이렇게 되면서 이 번 조봉철 선수 뒷자리 사 번과 육 번, 육 번 뒤로 일 번 유근철 선수가 위치합니다. 일 번의 유근철 선수가 육 번 뒷자리, 그리고 오 번 김시우 선수가 그 뒷자리입니다. 득점면에서 앞서고 있는 선수 구십구 점대로 오 번의 김시우 선수가 득점 선두입니다. 그리고 뒤쪽에는 칠 번의 이진원 선수와 삼 번 박철성 선수가 자리 잡고 있는 상황. 일 번의 류근철이 바깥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합니다. 뒤따라가는 뒷선에 있는 선수들 일 번, 오 번, 칠 번, 삼 번 선수들이 바깥쪽에서 경주를 풀어갑니다. 이제 일 번 유근철 선수가 선두가 됐고 선두 유도원은 트랙을 벗어납니다. 일 번, 오 번, 칠 번, 삼 번 뒤쪽에 이 번, 사 번, 육 번 순으로 이제 앞선과 뒷자리가 자리가 바뀌었습니다. 이번에 류근철 선수가 뒤를 바라보면서 경주를 풀어가고, 이번에 조봉철 선수가 여기서 올라가기 시작할 때 일 번의 류근철 선수도 함께 반응했습니다. 일 번의 류근철 선수가 한 바퀴 반을 앞두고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. 이 번 유근철, 일 번의 유근철 선수의 긴거리 승부. 뒤쪽에 오 번의 김시우 선수가 마크, 이어서 칠 번, 삼 번. 여기서 이번에 조봉철의 젖히기. 이번에 조봉철 삼 번 넘고 칠 번 넘고 오 번 김시우까지 넘을 때 김시우가 막아섭니다. 일 번과 오 번, 오 번과 일 번, 오 번 뒤쪽으로 칠 번, 오 번, 칠 번, 그리고 삼 위 접전입니다. 오 번 김시우 선수, 그리고 뒤쪽으로 이 위, 삼 위 접전까지 김시우 선수가 잘 막아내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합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